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8절 말씀입니다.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는 가르친 것을 지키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권면하고 위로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성도를 권면하고 위로하여서 그들이 변화되어 하나님의 일꾼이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가르친 것을 지키게 하는 방법인 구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구제는 궁핍한 사람을 물질적으로 돕는 것을 말합니다. 이 세상에 가난한 이웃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교회는 이런 분들에 대하여 최선을 다한 물질적 봉사를 담당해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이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반드시 구제와 함께 시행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구제의 종교이기도 합니다. 이 사랑이라고 할 때 거기에는 이 구제도 포함되어 있고, 무엇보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구제의 행위를 기뻐하십니다. 이 사도행전 10장을 보면 경건한 사람 고넬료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는 이방인이었는데 그에게는 기도와 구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와 구제는 하나님께 상달되어 기여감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구제를 대단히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구제를 하되 성실함으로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본문의 성실함은 단순함, 순전함, 섞이지 않음이라는 의미입니다. 한마디로 순수하고 빈틈이 없는 마음입니다. 구제하는 사람은 순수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 사무엘하 12장 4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위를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이 말은 범죄한 다윗을 책망하는 나단 선지자의 말입니다. 오늘은 다윗과 연관하지 말고 구제와 연관하여 나단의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부자는 나그네를 접대하려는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으로 귀한 마음이죠. 이러한 마음조차도 가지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부자는 자기에게 도움을 청해온 행인에게 거절하지 않고 베풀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구제를 실천하는 실천적인 행동에서 큰 문제가 드러나고 맙니다. 동기는 좋았지만 구제하는 행동이 순수하지 못합니다.
자기의 것을 희생하려는 마음은 조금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가난한 사람의 양을 빼앗아 행인을 대접하게 되죠. 구제에는 자기 희생이 따라야 감동적인 구제가 될 수 있습니다. 물질을 희생하지 않고 시간을 희생하지 않고 마음을 희생하지 않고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내 것을 희생하려는 마음이 없는 구제는 거짓이요, 실상은 나를 위한 행위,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행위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차라리 구제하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제에 대하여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누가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구제하지 말라는 것이죠. 심지어 자기도 알 수 없을 정도의 마음을 가지고 구제하라는 말씀입니다. 구제의 목적은 구제를 필요로 하는 사람을 돕는 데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 있어도 구제를 하는 사람이 구제의 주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유대경언에 아무도 보지 않는 데서 남에게 베푸는 사람은 모세보다도 위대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런 아름다운 모습은 하나님께서도 기억하시고 인정하시며 축복하시는 모습입니다. 구제에 관한 또 하나는 구제는 영적인 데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구제를 단순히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돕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가장 크고 중요한 구제가 무엇입니까? 영혼의 구제입니다. 영혼이 구원을 얻지 못한다면 잠깐 동안 사는 이 땅에서 육신의 불편을 구제해 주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아무리 좋은 것으로 그 육신을 구제한다 한들 그 영혼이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그 도움은 영적으로 보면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영혼이 새 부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후에야 육신의 도움도 선한 소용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제가 복음을 생색내기 위한 구제가 되어 도움을 받는 사람으로 하여금 복음에 대한 거부감을 느끼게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구제의 최종 목적은 영혼 구원에 있기 때문입니다. 한 영혼에 대한 간절함이 구제를 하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구제를 통해 거부감을 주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전도의 문이 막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제할 때마다 주의 이름으로 하되 순수하고 성실한 마음으로 구제하여 받는 이들로 하여금 순수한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고 주님을 영접할 수 있게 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구제받는 이들에게 비교할 수 없는 선물입니다. 구제의 그릇 안에 우리는 놀란 하나님의 사랑을 담아 전해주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구제의 손길을 잊지 않고 은혜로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으로 늘 구제하는 삶을 살아 영혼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